세계를 앞서가는 최고의 기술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하천과 환경을 관리하는 수질 티엠에스, 수질 티엠에스로 대한민국의 안전하고 깨끗한 물 환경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깨끗한 물환경 지킴이 수질 원격 감시 체계 수질 티엠에스를 소개합니다. 우리는 매일 많은 양의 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정이나 공장 등에서 사용된 물은 하수 및 폐수 처리장에서 정화되어 하천으로 방류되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이 처리되어 방류되는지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한국환경공단의 수질 티엠에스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수질 티엠에스의 브랜드 soosiro는 수질 티엠에스의 특징인 항상 늘을 뜻하며 수시로 물을 관리하다라는 수질 원격 감시 체계의 특징을 나타냅니다. soosiro, 즉 수질 티엠에스는 전국의 티엠에스 부착 사업장에서 배출하는 수질 오염물질의 배출 현황을 이십사 시간 원격으로 감시하는 시스템입니다. 각 사업장에서 측정된 데이터는 인터넷을 통해 한국환경공단의 수질 티엠에스 관제센터로 전송되고 데이터 확인 작업을 거쳐 환경부 등 관계기관에 제공됩니다. 수질 티엠에스가 도입되기 전에는 분기마다 현장 방문을 통해 수질을 점검하였으나 이는 비합리적인 부과금 체계와 철저하지 못한 수질 관리를 야기했습니다. 수질 티엠에스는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통한 철저한 감시뿐 아니라 사업장에서 배출하는 수질 오염 물질에 대한 배출 부과금을 자동으로 산정하는 시스템으로 합리적인 배출 부과금 체계의 정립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수질 티엠에스가 추구하는 목적은 수질 환경 정책 기초자료 활용과 배출 부과금 산정 전산 시스템화로 수질 관리의 선진 과학화, 방류 수질을 실시간 관리 점검하여 수질 오염 사고 예방, 사업장 스스로 수질 현황의 분석 관리를 통해 처리 공정을 개선함으로써 처리 효율을 향상시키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질 티엠에스는 어떤 체계로 운영되고 있을까요? 수질 티엠에스는 수질 및 수생태계 보전에 관한 법률 및 수질 원격 감시체계 관제센터 운영 등에 관한 규정에 의하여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 과학적인 수질 오염 측정 및 합리적인 배출 부과금 산정을 위하여 수질 티엠에스 구축을 결정하여 이천칠 년 한국환경공단의 수질 원격 감시체계 관제센터를 구축하였고, 이천팔 년부터 공공하수처리시설 등에 수질 티엠에스를 부착하기 시작하였으며, 이천구 년 세계 최초로 수질 티엠에스 자료를 행정자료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그 이후에도 체계적인 운영을 위하여 지속적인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질 티엠에스의 부착 대상은 일일 처리량 칠백 톤 이상의 공공하수 처리 시설과 폐수 종말 처리 시설, 그리고 일일 처리량 이백 톤 이상의 폐수 배출 사업장입니다. 측정 항목은 피에이치, 씨오디 또는 비오디, 에스에스, 티엔, 티피이며 부대 시설로는 유량계, 전력계, 자동시료 채취기, 자료 수집기 등이 있습니다. 수질 티엠에스의 추진 주체는 환경부, 유역환경청 및 시도, 부착 사업장과 한국환경공단으로 환경부에서는 수질 TMS 제도 총괄, 관련 정책 수립 및 시행을 주관하고 있으며 유역환경청 및 시도에서는 수질 TMS 부착 사업장을 관리 감독하고 있습니다. 부착 사업장에서는 수질 TMS 설치 및 유지 관리를 수행하며 한국환경공단에서는 수질 원격 감시체계 관제센터 운영 및 데이터 관리와 기술 지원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데이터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수질 티엠에스의 측정기기가 안정적으로 운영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한국환경공단에서는 신규 부착 시에는 통합시험 및 확인검사를 실시하고 측정기기 개선 후에는 통합시험 또는 확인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기술 지원 요청 시에는 표준 물질을 이용한 측정과 운영관리 전반에 대한 지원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운영되는 수질 TMS 설치 현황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으며 수도권 동부 지역본부 등 네 개 지역본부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한국환경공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수질 TMS 관제 시스템의 주요 기능을 살펴볼까요? 수질 TMS 관제센터의 업무는 크게 자료 수집, 시스템 운영, 행정자료 제공으로 구분됩니다. TMS 부착 사업장의 측정 자료는 실시간으로 수집되어 인터넷을 통해 관제센터로 전송되며 수집된 자료들 중 일정 기준을 초과하거나 초과 우려가 있는 경우 에스엠에스, 에이알에스 등을 통하여 사업장 담당자 등에게 현재 상태를 알려주고 최종적으로 확정된 자료는 유역환경청 및 지방자치단체 등의 행정자료로 제공됩니다. 관제 시스템을 통한 실시간 검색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전국의 수질 TMS 부착 사업장의 측정 현황뿐 아니라 데이터의 이상 현황도 볼 수 있습니다. 각 원을 클릭하면 사업장 정보가 조회되고 우측 범례를 클릭하면 기준 초과, 주의보, 경보 등 상태별 사업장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사업장별로 기간을 설정하여 측정 데이터를 조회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검색한 자료를 바탕으로 측정 현황을 그래프로 조회하면 데이터 분석이 간편해집니다. 다음은 원격 명령 기능입니다. 관제 시스템에서는 해당 사업장을 대상으로 원격 명령을 지시할 수 있습니다. 사업장에서 미수신 데이터가 발생하면 관제센터에서는 사업장 담당자에게 경보 발령 메시지를 전송하여 사업장 담당자가 현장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관제센터에서는 미수신된 데이터를 원격으로 요청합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하여 누락되는 데이터 없이 모든 데이터를 수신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기능은 자동 시료 채취 명령입니다. 사업장에서 기준 초과 등의 이상 데이터가 발생하면 관제센터에서 직접 자동 시료 채취를 하도록 지시하여 원격으로 시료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채취된 시료는 분석기관 또는 행정기관의 분석을 통해 비정상 자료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질 티엠에스의 운영 성과입니다. 수질 티엠에스는 전국에서 배출되는 일평균 방류량 기준 약 구십육 점 팔 퍼센트를 모니터링하고 있어 수질 개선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수질 TMS 설치 이전인 이천팔 년과 비교할 때 수질 오염 물질의 배출 농도를 사십구 퍼센트 감소시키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수질 티엠에스의 운영으로 행정기관에서는 배출 부과금 부과체계 전산화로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환경행정을 구현하였으며, 환경적으로는 방류수의 농도 저감을 통한 하천 수질 개선, 수질 TMS 부착 사업장은 측정 데이터를 활용한 공정 개선과 사전 경보를 통한 수질 기준 초과의 사전 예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지역 주민은 배출시설에 대한 불신 해소와 맑고 쾌적한 수변 공간 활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수질 원격 감시 체계의 안정적인 운영과 국제 경쟁력 확보를 위하여 품질 및 환경 경영 시스템인 아이에스오 구천일과 만 사천일을 획득하여 세계적인 수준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질 티엠에스가 수질 환경 개선에 기여하는 공로를 인정받아 파주시로부터 이천십사 물환경관리 및 청년 분야 유공자 표창을 받는 한편, 이천십사 년 십일월 영국의 녹색재단이 주관하는 이천십사 그린애플 어워드에서 수질오염 물질 배출 농도 저감 및 수질오염 사고 예방 노력을 인정받아 기관 공로상 부문 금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최첨단 친환경 기술과 세계 최강의 아이티 기술이 만나 세계 최고의 녹색 기술을 실현하는 수질 TMS. 수질 티엠에스를 통해 대한민국의 하천이 더 맑고 깨끗해질 것입니다. 수질 티엠에스로 대한민국의 물 환경이 한 번 더 진보합니다.